배추 놨는가 한번 봐봐라. 아이고 참네. 잘 해놨다.
배추가 아주 무럭무럭 잘 크고 있네.
무럭무럭 잘 누워져 있네. 이 배추가 이게 뭐냐고.
그럼 여기는 배추잎이지.
아 그러니까 이게 다 너무 크다고. 왜 이렇게 크냐고.
야, 농산물은 뭐든지 크면 좋은 거야.
안녕하세요. 깡촌패밀리의 청년입니다. 오늘도 제가 배추밭에서 이렇게 영상을 찍고 있는데요. 저번 영상에서 배추 속이 꽉 차기 위해서는 물이 중요하다는 내용을 바탕으로 영상을 찍어서 올렸습니다. 그리고 그 영상을 보시고 유튜브의 구독자분들과 많은 분들이 댓글을 남겨주셨던 게 뭐 배추에 물이 부족하다, 그 다음에 칼슘이 부족하다, 그리고 배추는 아직까지 묶으면 안된다, 이런 댓글들을 많이 달아주셨습니다. 그래가지고 며칠 동안 이렇게 배추에 물을 줬더니 어, 어느 정도 변화가 있어가지고 오늘은 또 오늘 배추밭을 한번 둘러보면서 영상을 찍어볼까 합니다. 오늘 영상을 보시기 전에 좋아요와 구독, 알림 설정도 꼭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. 그러면 지금부터 제 배추밭을 한번 둘러보면서 여러가지 증상이라던가 배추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여기 배추 안 풀렸네. 이거는 마저 풀어놓읍시다. 어이씨, 이거
댓글에 가장 많은 글 중, 글이 올라온 게 왜 벌써 묶었냐, 춥지도 않은데. 음, 그래야 배추가 지금 묶고 있으니까 자라지 않는 거 아니냐, 이런 말씀들을 많이 해주시더라고.
우리는 지금 여기 온도를 보면 지금은 이제 새벽 한 아침 한 시, 두 시 이렇게 여섯 시까지 되면 육 도까지 떨어지거든. 아직까지 영상을 유지하고는 있지만 곧 있으면 또 오늘도 날씨가 계속 추워가지고 언제 영하로 떨어질지 몰라가지고 미리 묶어놨었는데, 작년에는 또 서리 내려오고 이래가지고 비닐 덮었다가 아침에 되면 또 걷었다가 이렇게 했었잖아.
그래서 결구가 제대로 되려면 충분한 수분도 있지만 햇볕을 충분히 먹을 수 있도록 해주라고 하더라고.
이런 거는 그래도 처음에 그때 묶어놓고 했을 때보다는 며칠 정도 이렇게 물을 주고 하니까 되게 지금 소금 어느 정도 차들어가고 있거든. 안 되는 것들은 뭐 어떻게 할 수는 없지만, 근데 문제가 이제 처음에 아빠가 벌려놔가지고 이 끝이 말려가는 거는
야, 내가 벌려놔서 마른 게 아니라니까. 어, 참, 예.
벌려놔서 마른 것도 있지.
음. 그건 분명히 수분과 무슨 그 영양이 부족할 거야. 음. 붕소? 붕소라 그랬나? 뭐 붕소.
그래도 묶어놨고 물 안 줬을 때보다는 지금 속은 많이 찬 것 같거든. 여러 가지 둘러봐도 이런 것들도 보면은 속은 잘 차고 있거든.
그러니까 이제 좀 묶어놨던 거 다 풀어놓고 뭐야 물, 물 좀 더 주고 햇볕을 많이 보여주면 뭐 제대로 돌아올 것 같아.
그럼 배추 결구에 가장 좋은 거는 햇빛하고 물인 거네. 그게 두 가지가 가장.
그렇지. 적정한 물과 햇빛을 봐야 뭐 광합성 작용으로 인해서 알아서 차고 결구가 된다고 그런 말씀들을 많이 하시더라고.
요거는 잘 찼다. 요거는 한번 기대해 볼 만해. 자, 오늘은 이렇게 배추밭에 해가지고 며칠 동안 물을 줬더니 어느 정도 속이 차는 걸 볼 수 있습니다. 그래서 혹시나 저와 같이 뭐 아직까지 배추가 속이 어느 정도 차야 되는데 안 차고 있다라고 걱정을 하시는 분들이 있으시다면 지금이라도 늦지 않으셨으니까 물을 좀 어느 정도 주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리고 배추가 속이 꽉 차기 위해서 가장 중요한 거는 햇빛하고 어, 물이 가장 중요하기 때문에 적절한 수분 조절 관리와 그다음에 햇빛을 보면 알아서 속이 차기 때문에 별 걱정을 안 하셔도 되고, 그리고 묶어 두셨던 게 있다면 혹시나 그래도 묶는 것보다는 아마 풀어 놓는 게 좀 더 속이 차는데 많은 도움이 되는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오늘은 이렇게 배추밭 둘러보면서 어, 며칠 동안 물을 주고 속이 차는지 안 차는지도 지켜보고, 그리고 기존에 묶어놨던 것도 속이 차기 시작하는 배추들은 풀어가지고 앞으로는 어, 물 관리를 잠깐 어느 정도 해주면서 속이 차는지 한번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. 그 다음에 무름병 없이만 조심히 하셔가지고 관리하시면 될 것 같고, 그리고 충분한 햇빛이 있으면 알아서 결구가 되고 속이 차기 때문에 그렇게 잘 관리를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제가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. 지금까지 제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깡촌 감사합니다.